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꿀팁 전도사가 무생채 맛있게 만드는 비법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특히 무생채 만들 때 이것 하나 잘못 넣으면 맛이 팍 떨어지는 이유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집중하세요. 혹시 무생채 만드실 때마다 왜 내 것만 맛이 없을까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 분명 레시피대로 했는데 식당에서 먹던 그 맛이 안 날 때 정말 속상하셨죠? 오늘은 그런 걱정 싹 날려드릴게요. 무생채 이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첫 번째, 여름 무는 피하세요. 여름 무는 겨울 무보다 맵고 쓴맛이 강해요. 섣불리 여름 무로 무생채를 만들었다간 쓴맛 때문에 낭패를 볼 수 있답니다. 마치 팥 없는 찐빵 같은 거죠. 맹물에 소금만 넣고 억지로 찐빵을 먹는 기분이랄까요? 그렇다면 여름 무로는 맛있는 무생채를 절대 만들 수 없을까요? 아니죠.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절이는 과정에 신경 쓰는 거예요. 설탕, 물엿, 사이다. 이 세 가지를 활용하면 여름 무의 쓴맛을 싹 잡아낼 수 있습니다. 마치 쓴 약도 달콤하게 만드는 마법 같죠? 여름 무 이렇게 절여보세요. 무를 얇게 채 썰어 준비합니다. 설탕으로 먼저 절여 무의 수분을 빼주고 단맛을 더합니다. 물엿과 사이다를 약간 넣어 추가적인 단맛과 시원함을 더해주세요. 이렇게 절이면 쓴맛은 사라지고 아삭아삭 달콤한 무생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설탕으로 먼저 절이는 게 핵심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두 번째, 당근 넣을까 말까? 무생채에 당근을 넣으면 안 좋다는 속설 혹시 들어보셨나요? 정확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무와 당근의 조합이 맛을 저해한다는 의견이 있답니다. 마치 빨간 립스틱에 핑크색 섀도우를 바른 것 같은 언밸런스함이랄까요? 물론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최고의 무생채 맛을 위해서는 당근은 잠시 넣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 액젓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멸치 액젓 잘못 넣으면 쓴맛의 주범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오래된 액젓은 씁쓸한 맛을 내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멸치 액젓 대신 까나리 액젓이나 새우젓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치 커피에 소금을 넣는 것과 같은 실수. 액젓 조금만 넣고 맛을 보면서 조절하세요. 액젓 대신 새우젓. 새우젓은 무생채의 감칠맛을 확 올려주는 꿀팁 재료입니다. 새우젓을 다져서 넣거나 새우젓 국물만 살짝 넣어주면 훨씬 깔끔하고 시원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마치 밋밋한 찌개에 마법의 가루를 뿌린 것 같은 효과죠. 네 번째, 소금 절임 후 물기를 너무 꽉 짜면 안 돼요. 무를 소금에 절인 후 물기를 너무 많이 짜면 무생채가 뻣뻣해지고 맛이 없어져요. 마치 갓 구운 빵을 전자레인지에 돌린 것처럼 눅눅해지는 거죠. 적당히 물기를 남겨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촉촉하고 아삭한 무생채 물기 조절에 달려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 채칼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칼질이 서투르다고 채칼만 고집하신다면 무생채의 아삭함을 포기해야 할지도 몰라요. 채칼을 사용하면 무의 숨이 금방 죽어 아삭함이 덜하답니다. 마치 갓 끓인 라면을 5분 뒤에 먹는 것과 같은 밍밍함이죠. 칼로 써는 것이 가장 좋지만 채칼을 사용해야 한다면 굵은 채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고춧가루 나중에 넣으면 큰일 나요. 고춧가루를 나중에 넣으면 고춧가루가 겉돌고 색이 제대로 나지 않아요. 마치 비빔밥에 고추장을 안 비비고 그냥 먹는 것과 같은 텁텁함이죠. 먼저 고춧가루로 무채를 버무려 색을 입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무생채의 색깔이 곱게 물들고 훨씬 먹음직스러워 보인답니다. 일곱 번째, 무의 결 꼭 확인하세요. 무를 썰 때 결 반대 방향으로 썰면 무생채가 부서지기 쉽고 아삭한 식감이 덜합니다. 마치 나무를 옹이 방향으로 쪼개는 것과 같은 어리석음이죠. 무의 결대로 썰어야 무생채가 부서지지 않고 아삭아삭한 식감을 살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맛있는 무생채를 만들기 위한 꿀팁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단맛을 더하고 싶다면 설탕, 매실액, 조청 등을 활용해보세요. 조청을 넣으면 더욱 개운한 맛을 낼 수 있답니다. 마치 밋밋한 샐러드에 발사믹 식초를 뿌린 것 같은 풍미가 살아나는 느낌일 거예요. 맛없는 무로 만들 때는 유슈가를 약간 첨가하면 맛이 좋아진다는 속설도 있지만 건강을 생각해서 자제하는 것이 좋겠죠? 생강을 활용해보세요. 무생채에 생강을 넣으면 소화를 돕고 독을 없애줍니다. 마늘에 14 정도 양으로 잘게 다져서 넣어주세요. 생강즙을 사용하면 무와 찰떡궁합이랍니다. 마치 느끼한 음식에 생강차를 마시는 것과 같은 개운함이죠. 쪽파 향긋함을 더하세요. 쪽파를 넣어 향긋함을 더해보세요. 쪽파가 없으면 대파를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마치 밋밋한 국에 파를 송송 썰어 넣는 것과 같은 시원함이죠. 고구마 의외의 재료. 고구마를 채 썰어 넣으면 무에서 나오는 수분을 잡아주어 물이 많이 생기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 전분이 수분을 흡수하는 역할을 한답니다. 마치 눅눅한 김에 김가루를 뿌리는 것과 같은 뽀송함이죠. 자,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 잘 기억하셨나요? 이 꿀팁들만 잘 지키면 어르신들도 식당에서 파는 것보다 더 맛있는 무생채를 만들 수 있답니다. 이제 더 이상 맛없는 무생채 때문에 고민하지 마세요. 자신감을 가지고 맛있는 무생채에 도전해보세요. 무의 효능 알고 먹으면 더 좋아요. 무는 소화 촉진, 기관지 건강, 독소 배출, 골다공증 예방, 숙취해소, 변비 예방, 항암 작용, 면역력 강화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답니다. 마치 만병통치약 같은 존재죠. 무생채 맛있게 드시고 건강도 챙기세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어르신들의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안녕.